그러면 요 놈이 정규 분포를 따르면 요 놈에 관한 선형 함수가 와이아이죠. 그럼 와이아이도 정규 분포를 따른다고 얘기할 수 있죠. 그래서 와이아이도 정, 와이도 정규 분포를 따른다고 얘기할 수 있고, 와이의 기대값은 이만큼이고 와이의 분산은 요만큼이라 했기 때문에 결국 이만큼을 평균, 이만큼을 분산하는 뭘 따른다? 정규 분포를 따른다라고 우리가 얘기해 줄 수 있다. 이런 얘기를 합니다. 자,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? 자, 이제 또 theorem 위에 보니까 모회귀선. 자, 이 모회귀선은 우리가 앞에 살짝 살펴본 것과 마찬가지로 요 x를 전제로 한 이 y의 평균값, 보통 우리가 평균값을 우리는 보통 mu y bar x라고도 표현하고, 요게 우리가 앞에서 알파 플러스 베타 x로 나타내진다는 것을 우리가 봤죠. 자, 그러니까 우리가 요 말을 우리가 다르게 번역 해석을 해보면 x 변수 값에 따라 평균적으로 기대할 수 있는 y 값들의 궤적으로 정의된다. 그러니까 요, 요 모양이 지금 알파 플러스 베타 x라는 것은 기울기 값이 베타인 일종의 일 차 함수로 표현되어졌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죠. 자, 무슨 말이겠죠? 그런데 요 x, x 변수 값에 따라, 즉 x 값을 전제로 했다 이런 얘기죠. 그러니까 우리가 요 그림에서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, 뭐 예를 들어 구체적으로 요 x 값이 이제 이렇게 엑스 원이다라고 얘기를 했을 때에, 자, 엑스 원이라고 하는 이 동네에 지금 이 y 값들이 이렇게 분포를 하는데, 이 y 분포하는 이 y 값들의 평균값이 있겠죠. y 값들의 평균값. 무슨 말이겠죠? 그럼 뭐 그 y 값의 평균값이 한 이쯤 있다고 칩시다. 이랬을 때에 요 x 값을 우리가 전제로 했다. 즉 x 값이 예를 들면 엑스 원이라고 했을 때에 엑스 원이라고 하는 동네에 이 y 값들이 이렇게 분포가 되어 있는데, 그 y 값들의 평균값을 우리는 지금, 그쵸? 평균값을 우리가 잡았을 때에 요 값은 구체적으로 여기서 알파 플러스 베타 엑스 원이 되어지겠죠. 그러면 또 엑스 투라고 하는 동네에도 분명히 뭐가 있을 것이다? 지금 평균값이 있겠죠. 그러면 그 평균값이 아마 대충 하면 이쯤 있을 거랍니다. 그러면 요게 알파 플러스 베타 엑스 투가 될 것이고, 그리고 엑스 쓰리라고 하는 동네에서 우리가 평균값이 한 대충 아마 이쯤 있을 거랍니다. 요게 알파 플러스 베타 엑스 쓰리가 되어지겠죠. 이와 같은 평균값들을 우리가 쭉 이렇게 연결하는, 지나는 우리가 직선을 우리가 하나 생각할 수 있는데, 자, 조금 애매하게 하는데 이게 반듯한 직선입니다.
자, 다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. 자, 요 평균값들을 지나는 요와 같은 직선이 바로 여기서 말하는 모회귀선 알파 플러스 베타 x다. 이런 얘기죠. 그러니까 요 값은 지금 x가 영일 때는, 그쵸? 요 평균값이 알파니까 요 값이 알파가 될 것이고, 요 베타라고 하는 것은, 그쵸? 일종의 요 기울기를 우리가 나타내는 거라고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겠죠. 그쵸? 자, 그래서 이와 같은 값들을 요, 요 x를 전제로 한 y의 평균 값들을 우리가 쭉 연결했을 때에, 즉 여기서 표현하면 이 기대할 수 있는 y 값들, 즉 y 값들의 평균 값들을 이어 만든 궤적으로 정의되어진다는 말이 이런 뜻이랍니다. 무슨 말이겠죠? 그러니까 x 값이 엑스 원일 때 평균값, x 값이 엑스 투를 전제했을 때 y의 평균값, 엑스 쓰리를 전제로 했을 때 여기는 많은 y 값들의 평균값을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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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서 연결하면 이와 같은 요게 지금 뭐다? 예, 우리가 알고 있는 요 모회귀선, 이 y와 x라고 불리우는, 즉 알파 플러스 베타 x라는 일종의 일 차 함수가 되어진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다. 이런 얘기를 합니다. 자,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? 그러면 이제 우리가 여기에서, 자, 우리가 아까도 얘기했지만은 이 y라고 하는 것은 정규 분포 알파 플러스 베타 x, 시그마 제곱을 따른다라고 했죠. 그죠? 그러면 우리가 구체적으로 여기에서 요 x 값이 엑스 원일 때는 y 값들이 요 라인 위에 분포하는데, 이 라인 위에 분포하는 요 y 값들의 평균값이 요 값이죠. 그죠? 그리고 우리가 뭐다? 지금 이 y가 정규 분포를 따른다 했기 때문에 일종의 요 평균값을 기준으로, 자, 요런 모양의 우리가 y의 정규 분포를 우리가 그려보면 이런 모양의 정규 분포가 만들어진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겠죠.